쇼터 내지?
아, 오늘
음.
아까 줬잖아, 저번.
아, 기억도 안 나.
예술이지 예술.
잘하긴 했어.
이 지벌레는 어디부터 갈려나?
12시가 제일 가까워서 안 갈 이유가 없긴 하지.
와. 겸에 받아들니까 오빠가 왔고 바로 왔구나.
어?
지야.
알았어.
실제로 보면 돼.
앙! 도망 존나 빨라요.
아이고 지야 지야.
쥐징. 도망은 존나 빨라요.
아, 쫌봉이 냄새 핥아놨구나.
알았어. 좋다 그래. 맞네? 앙!
아, 들어 많이 해. 개스를 시간에. 잘았어, 좀.
어디 갔어 이거 쥐벌레들.
어딘가에? 숨어있어.
어디 안 갔다면?
사람들 다 맞네. 그 와중에.
알았어.
더 왔다 보면 돼.
뭐 이거 막아놨나?
왔어?
알았어.
그냥 귀요미 왔다 보면 돼.
먹을 거 없었는데.
점귀요미.
좋대네요.
어디서 줬댔지?
어쨌든 또 모르는 놈 있어 원래. 바로 왔네. 아이고 지냐나 방풀이 씨발 기싸게 때려줄까.
풀방풀이라 보면 돼.
앙! 도망 존나 빨라. 어디야?
아
이번 저 사람은 더 주세요.
근데 씨발 포탈 앞에 뭐야 이거?
아니야.
아, 정말 방풀 이 씨발 귀 아파. 아,
많이 지었네.
원래 나와 나와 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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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왜? 왜 나오라는 건데?
왔으니까.
어.
아, 벽돌이네.
간다 간다 간다.
씨발.
그래서 못 부셔. 그 실력을 어떻게 푸셨는데?
어?
여기 딱 가볼까?
어 막아 저거.
그건 자만 소리나 해. 수준 맞게.
좋았다네.
좋았다 뜻 모르나.
몰라.
그런 거 같았어.
어? 이제야 전진인 거야.
뭐야 불전지 개빡시네.
갖고.
아, 나 세이드 환상 뭐 했노? 방금. 좋았다 이거. 이렇게 단단해 매집.
이번 얼굴 딱 갈 거지, 임스야.
어?
이번 얼굴 딱 갈 거지.
가야지.
아, 나 뗀노 씨발.
다시. 그게 더 빠를 수도 있어.
먹어. 먹어라, 마. 아이고, 빨리. 뭐한데? 수리 안 할게, 알아서 해라. 너 알아서 해, 빨리.
그래.
어?
<laughs> 너 알아서 해.
아. 앙! 풀어줘.
많이 지었대. 브레신데 차 빠놨고, 아로탕 말랐고, 개소리 짓거리고 있어.
<laughs>
아이고, 지냐다.
가만있어.
꼬장부리기, 씨.
그거 때문에 진짜 좋아라.
그러면 돼. 들어주고 있어.
응, 갔다 이거.
응.
아 그렇네.
방법이고.
그래서 그냥 금 한 번만 물어줄 수 있음?
어?
금. 그러니까 여기는 부리지 말고.
앙탈 그만.
가스나가. 가스나 가자.
갔어.
아, 그럼.
벌써 잡았다 보면 돼. 개소리 할 시간에.
아, 존나 추워.
여기 다 갖고 왔노.
몰라 너.
나 뭐해?
엔양 더 뽑아야지. 엔양 더 뽑아야지.
아니야. 잠깐만, 씨발, 근데 왜 이렇게 아파, 이 벌레야. 너 가만히 있어봐.
한 두 마리는 있어야 돼.
가만있어.
뭐하노 소리 안 하고.
저대가 들려줘. 아, 갔다 이거.
아 이거 파워의 책 씨발 1업 해갖고 아 개망했네.
아, 뭐야, 이 씨발, 약혼 개새끼. 야비 알고 있었네. 약혼 다 보면, 씨발.
가만있어 벌레야.
와, 매 갔다.
자살 치고 튀어.
아, 매 갔다.
자살 치고 튀어.
가, 이 벌레야.
어,
아, 폭식했다. 짬멍이 씨발.
아, 맛있어 씨.
아, 새끼 야비를 알고 있네. 갑자기 존나 세네. 원래 이걸 충분히 버텼는데. 아이, 발레, 씨발.
아, 맛있어 씨. 아, 이거지.
스타일인데 왜 뚫려야 되지, 내가?
잘했어.
원래 젤리 한 번부터 하셈. 옆에 있었네.
맛있어. 존나 성장 빨리 했네. 아우!
와 혼이 녹노.
어디가 녹지? 아, 또 꽝이노. 아씨.
아 들어줘. 매분이 성격 좋다 좋아. 저 개소리 들어주는 거야.
진짜 갖다 보는데 문제는.
귀엽고 혼 잡아냈네 씨발.
맛있어.
원래 그 시야 좋고.
해놔야지.
류마고 벌써 이미.
이제 류만 거야.
아, 꼬장 이 새끼야.
음. 부회장님 무슨 나무야?
뭐해 뭐해 매분이 뭐해.
아, 뭐야? 발레, 씨발, 방포.
아 좆됐다 씨발.
맛있어.
아, 새끼 방포를 쳐와갖고, 씨발, 역경고.
어디가 방풀이지.
바로 지어대 위에 안 가고 그냥 바로 여기 밑으로 쳐내려온 거 꼬라지, 씨발, 내가.
아, 다 사라졌네요. 세이빵.
보자.
아유, 불장이 아주 그냥 없애버리는구나. 아유, 나무 존나 먹었다. 쩌뭉이.
아닌데?
아유, 방풀아야.
신화 죽기까지 그냥 다이렉트 가겠구나.
결국 방풀하는구나. 결국 방풀.
좀 다 컸노. 아.
일라딘이 아이언하이드지?
맞아.
한 마리 죽이고.
좋았다 이거.
아, 목숨이.
왔다, 왔다.
맞다.
그래.
근데 뭐 템도 안 맞춰 왜 왔는데 너? 벌레야.
쏘리.
어?
어, 형아!
아, 이 새끼.
아, 존나 아파 근데 맨날.
씨발.
뭐, 이 개새끼야, 너.
봐봐.
양 나와! 스턴 걸어, 뭐해? 아, 뭐하노, 양 안 나와서 스턴 안 걸고. 스턴 걸어, 나와서. 아, 뭐하노? 아. 스턴 걸어.
존나 패, 그냥.
아, 존나 아프다.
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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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걸어, 스턴 걸어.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존나 패.
걸었어 이미. 나는.
양이 죽어.
아니 이거 씨발 사거리
아,
벌레!
뭐야?
들어가, 이 벌레야.
<laughs> 벌레!
이렇게 컸어, 이 새끼야.
아니 저 사거리 뭐야 맨날.
피지컬이. 피지컬로 들어갑니다.
쉽구나, 쉬워 그냥.
피지컬이.
아, 타워 사거리 왜 이렇게 기냐.
뭐하노?